Everything beautiful glows. 어머! <laughs> 어머 미안해요 세상에. 아니 우리 서준이 선생님한테 전화 와가지고 쏘리. 여보세요? 어, 제이드 선생님.
서준이 엄마 촬영장 따라온 거예요?
어 맞아요. 세상에 서준이가 그랬어? 어 선생님 그랬어. 내 헉, 뭐야? 우리 제이든이 왔어요. 아. 엄마 왜 이렇게 좋아해? <laughs> 그러면 셀린이 좋아요? 엄마가 좋아요? 뭐? 셀린? 엄마 눈물 나와. 감독님, 아니 감독님 아들 없는 사람은 진짜 모를 거야.
저희 그 촬영.
방금 세수한 것 같은 촉촉한 보습 리엔케이 Radiance Glow 커버 쿠션. 아! 요새 왜 이렇게 영어로 막 이름을 길게 만드는지 모르겠어. One, two, three, three 쿠션. 어! 너무 깔끔하지? 쓰리 쿠션. 나 뭐야? 너무 엠지 같지 않아요?